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경차는요, 쉐보레의 더 넥스트 스파크 일 점 영 가솔린 엘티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식 이만 칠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예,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이 어떤지 이렇게 같이 한번 느껴보실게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a be here till the end.
짜잔! 네, 여러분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죠? 인기 있는 흰색 색상과 요새는 경차지만 수출로도 인기가 너무 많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네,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연식 대비 확실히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어서 관리 상태가 눈이 부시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라인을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측면부에는 괜찮지만 아, 사이드 미러 쪽에 좀 이렇게 흠집이, 네, 흠집이 네, 조금 안타깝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이런 것도 고객님이 싫다 말씀해 주시면 조금의 소액을 들여서 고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요, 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위쪽에는 깨끗하지만 아래쪽은 조금 미세한 흠집, 정말 정말 보일 듯 말 듯한 흠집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십사 인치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뒤쪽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휠, 뒤쪽 휠은 네, 다행히 이렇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부터 이 내려오는 라인, 오, 너무 훌륭해요. 훌륭한 관리 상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뒤쪽에 육 대 사 폴딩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네, 아래쪽 보시면 깔끔하게 정리정돈 되어져 있고, 그리고 아래쪽 네, 이렇게 보시면 킷 이렇게 삼각대 알맞은 공구가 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그리고 이렇게 뒤쪽 보시면 네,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뒤쪽 테일램프 네, 연식 대비 훌륭한 지금 네, 깨끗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어, 여기는 괜찮아요. 네, 사이드 미러도 완벽하고요. 그리고 뒤쪽 공간, 이 열 공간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 시트적인 부분, 바닥 부분, 네, 관리 상태 훌륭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조금 직물 시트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하지만 막 오염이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깔끔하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오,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이만 칠천오백삼십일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네, 여기 보이세요? 네, 큐빅으로 이렇게 예쁘게 네, 데코를 해놓은 차량이고, 그 다음에 라디오, 네, 에프엠, 볼륨 소리 이렇게 훌륭하게 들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센터 fascia 보시면 어, 정말 키로수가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어서 뭐 벗겨지거나 그런 것도 아예 없고요. 그리고 에어컨 네, 사 단까지 되고 뜨거운 바람, 차가운 바람 다 알맞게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네, 완전히 그냥 깔끔해요. 아쉽게 그게 없어요. 이거 열선, 열선이 따로 없고 후방 카메라가 없어서 조금 네, 안타깝긴 하네요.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네, 볼륨 조절 기능, 여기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네, 시티 모드 이렇게 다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진짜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아서 어, 가성비로 이렇게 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 좋은 차량 찾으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네, 안쪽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되게 일정하게 들리고 있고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너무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너무 네, 알맞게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 꼭 이 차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이 이렇게 두 군데 있으니까 그거는 성능 기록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정말 안전한 차량, 좋은 차량 마구마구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